코리아.
어?
이거 크롬 받을 때 이거 사람 보고 받아야 도저히 안 돼. 한 명은 조지아만 계속 말하고 있고. 씨발, 이거 문제 있다 해도 정신, 인성, 정신적으로 문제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
지하 연막 하나.
인성검사 받자, 이제. 안 되겠다. 야, 이제 크롬 보지 말자. 컴퓨터 사이언스 지침이다, 진짜.
음, 아, 남길 거면, 아니, 내려놔.
창고포 빠졌어요.
남길 거면 남기고.
반지 폭 넣어줘.
야, 지하수 나갔지, 이번에.
마당 개피. 반지 짤.
어, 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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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.
깨문돌. 쌤, 쌤 들어왔어요.
마당, 마당.
마당 하나 개피.
이 층 소리?
방탄 많아요, 방탄 많음.
네.
깨문돌.
오빵 스나.
방수 나와기. 방탄 있나요?
아, 하나. 문디 하나 있는 것 같은데?
아, 도끼 없는데.
아, 문디 하나.
오케이. 내 이 층 아니었어, 이 층?
음, 짤, 짤.
단층 쪽?
아, 뭐 점프야, 계속 저 씨발년은. 뭔가? 자. 아니, 계속 점프하는데 쳐맞아.
쉬어.
응?
문디로 갔다 말해줄라.
우와.
알지.
고등어라서 파이딱파이딱 거리네.
알아, 알아. 왜, 그거, 왜냐면, 거기다 쏘는 이유가, 점프하니까, 그쪽으로.
창고포, 창고포. 이 층 스나. 이 층 난간 스나. 창고포.
확인, 확인.
지하 하나.
자, 계속 봐줘.
넵.
오빵 이거로.
깨면 깰게.
스나 짤.
나이스.
나이스.
방탄 하나.
아, 옷방이 있었어.
문디 하나. 문디 하나.
지하 하나.
일자.
방지? 벽지, 벽지? 확인. 가는 중. 우리 집 쪽으로 나온다.
아, 이걸.
야, 개피, 개피, 개피. 와, 이거 개피인데.
나 죽었어, 먼저.
지하 둘, 지하 둘 개피, 지하 둘 개피.
아, 깜짝아.
아유.
집들, 집들, 집들.
모른다, 모른다, 모른다.
그럴 거야, 계속 가라.
몰라. 계속 봐. 직진, 직진.
계속 가라.
뒤에 밀어주고 있어.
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 하지만 나는 괜찮다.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.
<laughs> 아니, 조용필이냐?
바람처럼.
아, 아, 송화지는 진짜 필.
까비.
아이고. 아이고. 나는 귀뚜라미를 사랑한다. 귀뚜라미도 나를 사랑. 나 죽어요.
나온 거 없는 것 같아.
사코포.
깨면 바로 뚫으러 갈게요.
음, 떨어, 떨어.
마당 스나.
지하롱, 지하롱, 지하롱 봐라, 허리, 지하롱.
아이고.
야, 다 마당 쪽.
알았어, 조용히, 조용히.
나온다. 바로 오른쪽 붙었다. 야, 아닌데, 둘인데?
마당 하나, 쌤.
쌤 하나. 승하는 옷방.
음.
살짝 양. 박스, 그, 박스 조심해라. 살짝 양. 짤. 짤.
둘 다 초계피.
샷.
하나 반이겠다, 씨.
어, 성화지 반.
초계피네. 개피.
살살 잘한다, 와.
아, 존나 안 뒤지네, 이 새끼들. 와, 채타 좋다.
방어구, 방어구. 창고폭, 창고폭.
사코포.
종 발전. 하나, 필, 해코 필. 적배 이 층.
아! 점오.
나 필에, 필.
점오 둘, 점오 둘. 스나까지.
지하.
스나도 있다, 스나. 적배 조심.
단층.
단층 확인해줘요.
한층 있어요?
아, 단층 패스. 정문, 정문 단층, 정문 단층.
아, 진짜.
마당. 경비 앞에.
오빠.
오빵, 오빵 스나.
나 화면팅. 아, 화면팅 왜 이렇게 나와.
아. 옷방 쓰나?
스나 양.
온다. 쌤 하나 있어. 쌤 하나에 방탄 하나. 스나 빠졌다.
안 해던데, 스나 안 해던데.
아, 짜증나다. 쌤, 쌤, 쌤.
까비, 까비.
까비.
아, 하나 더 있었네.
아, 싹 다 봤네. 송아지 해코 다 봤냐. 아, 씨.
왜 이렇게 많나?
갑바, 갑바라서.
내가 못, 내가 못 쓰니까 반납겠구나.
창고포. 창고포 하나 더.
지 하나.
잠깐만, 짜. 깜짝 놀랐네.
정문 하나. 깨요, 바로 깰게.
음. 옷방 사나 조심.
반지 들어갔어요, 저.
방탄, 방탄.
전만, 마당 바로 째드림.
포, 포. 방탄포, 방탄포.
하나 더, 나이샤.
아, 나 잘한다, 잘해.
많이 땄다.
너희 잘한다.
아, 세팅 많이 늘었다니까.
와.
음, 여기서 이 정도 이 킬 해버리면 진짜 장난 아니다.
와, 마이너스.
여기서 이 킬 해버리면?
예전에 그냥 빵킬이었는데.
자, 뛴 거 모르겠다. 빨리 하나.
아, 못 올라갔어.
정문 왔죠? 정문 했죠? 정문 삥.
방탄돌, 깨문돌, 깨문돌.
빨리 쓰나, 빨리 쓰나. 어우.
방탄 하나. 오빵 패스. 짠, 땅, 땅.
아, 뭐야. 점오 앞에.
점오 기둥, 점오 기둥.
아, 개피, 개피, 개피.
나이샤.
나이스. 개피 아니네.
점오 기둥.
원래 그냥 쏘기만 하면 몇 대 맞추면 개키피라 해.
나요? 알겠다.
어, 누구세요?
와! 어서 오시고.
꼭 껴주나요?
어서 오시고.
아, 브리핑 느리시네요. 조지아 드시러 가세요.
반지탑, 반지탑, 반지탑 밀어, 반지.
반지둘, 반지둘, 반지둘.
반지 밀어. 밀어, 이씨. 반지 밀어라고, 이씨. 껴주세요.
이미 밀으셔서 아무것도 없네요.
안 껴주면 욕먹하고요.
아니, 껴줄게, 껴줄게. 어디?
아, 못 올라가겠다.
지하를 어떻게, 지하를 어떻게 패스하면.
반지 꼭 깎게요.
포, 포, 포.
장, 빨창? 빨창?
아, 빨창만. 빨창. 나온다, 나온다. 개구 나온다.
아이고.
아, 먼저 썼는데.
와, 말도 안 된다, 이거. 점프했는데.
방탄 빠져. 저 빻어요.
어.
얼굴 빤 건 아니고.
어?
나 점프, 점프 샷이다, 방금.
이거 하고 조지아 먹으러 가요.
어, 부스팅. 아, 어떻게 하는 거지?
허리야. 허리야, 나 오늘 마블리는 맞짱 간다.
<laughs>
조지야, 씨.
내가 어떤 일이 있어도 옷방, 옷방 막아드림.
스나 있다, 스나.
나 방탄 고수. 하나 다운.
나이스.
스나 개피.
어. 오, 많이 뺐다, 많이 뺐다.
다 개피, 씨발.
아. 지금 정말 피부래. 어, 나이스. 둘이 팀인데, 저? 올라가서, 스거리 올라가서.
라스트. 응.
와우.
아, 오셨다. 마블링이 다 했네.
팀이.
아니, 내가 다